안녕하세요. 경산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사회복지사 이예지입니다. 저희 복지관이 휴관 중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먼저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지관으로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는 복지관 입구입니다. 1층 문은 폐쇄되었으니 지하 1층을 이용하여서 입장하셔야 됩니다. 복지관에 들어오실 때 손소독과 열체크는 꼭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지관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계신 선생님께 열체크와 손소독을 꼭 해야 되는데요. 저는 37.5도가 넘지 않았기 때문에 복지관에 들어가도 된다고 합니다. 네, 복지관에 새로운 게 생겼는데요. 이게 어떤 건지 한번 선생님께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복지관 총무팀에서 시설 및 교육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사회복지사 정준영이라고 합니다. 방금 물어보신 핸드레일은 요 복지관 코로나 기간 동안 거동이 불편하신 이용인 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의 거동을 돕고 또한 시각장애인 분들의 이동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새로 설치한 시설물입니다. 계속해서 많이 바뀌고 있는데 이어서 다른 복지관의 변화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하지만 복지관의 변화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남자 화장실을 제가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지관 화장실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공사 전 기존 복지관 화장실 벽면의 타일들이 떠버리는 현상이 곳곳에 발생하여 추락의 위험과 함께 위생적으로 이용하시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판단되어 기존의 벽면을 모두 떼어내고 깔끔한 새로운 벽면을 부착하여서 이용자분들의 안전과 그리고 미관상의 깨끗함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다 잡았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벽면 타일 교체뿐만 아니라 대변기 칸막이 그리고 소변기 칸막이도 깔끔하게 새 것으로 교체하여서 이용자분들의 더욱 쾌적한 환경을 이룰 수 있도록 복지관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복지관에 새로운 게 또 생겼는데 이게 뭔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 있으십니까?
선생님, 여기 모르는 게 있어서 제가 한번 눌러봤습니다. 이게 어떤 것인가요?
네, 방금 눌러보신 장애인 도움벨은 복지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에 대비하기 위하여 사로와 장애인 화장실 그리고 복지관 출입구 곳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 비상벨은 신기하다고 누르시면 안 되고 위급한 상황에 누르시면 사무실에서 직원들이 즉각 인지하고 해당 위치로 이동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양치기 소년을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용인들의 안전한 셔틀 운행을 위해서 기사님이 차량 정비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우리 함께 가보실까요? 복지관에서는 이용인들의 안전을 위하여서 이렇게 매일매일 차량 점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기계실입니다. 기사님께서 기계 정비를 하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사님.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세요?
예, 이용자님들이 오셔서 더욱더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지금 점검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식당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곳인데요. 식당은 휴관 중이라서 지금 운영은 안 하고 있지만 매일매일 또 청소를 열심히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또 우리 조리사님도 한번 뵈러 갈까요? 조리사님!
예지쌤!
요즘 휴관 중인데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앞으로 개관할 걸 대비해서 소독하고 청소하고 우리 이용자들 오면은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기 위해서 식단도 짜고 책도 보고 이러고 있습니다. 장애인 복지관 이용자 여러분, 저 조리사 목민숙이에요. 보고 싶습니다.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생이별을 하네요. 개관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이 있을 줄 압니다. 복지관도 재개관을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에어컨 청소, 화장실 환경 개선 사업, 또 탁구장, 체육단련실 많이 개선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애인 시설 증진을 위한 시설도 개보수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재개관하는 일자를 잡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하고 많은 논의를 통해서 다시 이용인분들이 복지관에 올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즘엔 일상의 만남이 기쁨이 돼야 되는데 기쁨이 되지 못하는 시기가 됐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많이 어려움이 있겠지만 복지관 재개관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시 복지관에 오실 때까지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